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사회복지법인 인강재단 산하의 장애인 거주시설 송전원에서 장애인에 대한 폭행과 성추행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자세한 소식 정두리 기자가 전합니다.
송전원은 폭행과 학대, 성추행 등 인권침해 종합판이었습니다. 경기도 연천군에 위치한 장애인 거주시설 송전원은 지난해 폭행과 학대, 횡령 등으로 문제가 됐던 인강원과 같은 인강재단에서 운영하는 곳입니다. 서울시는 서울시 장애인 인권센터 등과 특별조사단을 구성해 점검에 나선 결과 종사자들의 상습적 폭행과 성추행 사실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종사자 A씨는 장애인들에게 훈계를 명목으로 벌을 주거나 밥을 주지 않는 등 학대를 일삼았고 정규 프로그램에서조차 배제시켰습니다. 또 머리채를 잡거나 뺨과 머리를 수차례 때리고 거주인의 몸을 짓누르거나 손과 몽둥이로 머리, 명치, 엉덩이 등을 폭행, 장애인의 손을 꺾어 올려 강제로 일어나게 하거나 급소를 누르기도 했고 욕설도 공개적인 자리에서 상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종사자 B씨는 여성 장애인을 자신의 다리 위에 앉혀 몸을 만지는 등 성추행한 사실이 드러났고 학대 정황도 확인됐습니다. 특히 거주시설 내 한 여성 장애인이 연인관계인 다른 거주인과 성관계 뒤 2개월 동안 생리를 하지 않자 의사의 처방이나 당사자 동의 없이 사후 피임약을 먹게 하기도 했습니다. 서울시는 서울지방경찰청과 공조해 압수수색을 진행했고 인권침해가 밝혀진 시설을 운영하고 있는 인강재단의 법인 설립 허가를 취소하는 등 강력 대응할 예정이며 근본적 종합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TV뉴스 정두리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이 근로능력평가와 장애등급 판정을 하는 데 있어 서류 중심의 행정적 편의만 추구하고 있어 곳곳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로 인해 목숨을 잃는 사태도 발생했습니다. 김지영 기자입니다.
사람을 정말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서 갈 수 없는 그런 환자를 가지고 우리 집에 국민연금공단에서 찾아와서 이 사람 건강해 보이니까 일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판정을 내렸었어요. 중환자실에서 사람이 지금 코마 상태에 빠져 있는 사람을 보고 와서 왜 일을 안 하느냐고 나한테 전화가 온 겁니다.
현재 국민연금공단에서 시행하고 있는 장애 등급 판정과 근로능력평가로 인해 수많은 장애인 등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에 장애계는 지난 6일 공단 장애심사센터 앞에서 장애등급 판정과 근로능력평가의 모순을 지적하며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하지 않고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국민연금공단의 사과와 시정조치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대상자가 근로능력이 있을 경우 조건부 수급자로 분류해 자활사업 참여를 조건으로 생계급여를 제공하는 기준이 되는 근로능력평가. 하지만 고 최인기 씨의 사례처럼 근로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서류 중심의 판정으로 근로능력 있음 판정을 내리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 근로능력평가의 신뢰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장애심사센터에서는 이런 환자들의 수많은 사람들을 다 일률적으로 단지 그냥 진단서라든가 아니면 그런 의무기록 몇 장만을 보고 이 사람의 근로능력이 있다 없다, 장애 등급 몇 급이다 아니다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사실 의사로서 볼 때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의무기록이라는 거는 의사를 위해서 보는 겁니다. 의사가 지난번 상태와 이번 상태의 변화가 얼마나 됐나를 위해서 보는 거지 남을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처음부터 만들어진 것들이 아닙니다.
개인의 서비스 욕구와는 상관없이 행정 편의적이고 의료적 기준만으로 판단하는 장애 등급 판정 역시 장애인들의 목숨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4월 화재로 목숨을 잃은 고 송국현 씨는 종합장애 등급 3급 판정으로 활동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기존 판정 뒤 악화 소견이 확인되지 않은 점, 보행과 대부분의 일상생활 동작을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자신이 수행하나 완벽하게 수행하지 못하는 때가 있으며 수정바델 지수가 81점에서 89점이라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실제로 자신에게 맞는 복지 서비스가 존재하지만 오직 서류상의 의학적 평가만으로 장애 등급을 판정해 장애인들을 복지사각지대로 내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장애계는 단순한 지표와 숫자로 사람의 삶을 가늠할 수 없다며 공단은 잘못된 근로기준 평가와 장애 등급 판정을 인정하고 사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날 장애계는 기자회견을 마친 뒤 근로능력평가와 장애등급 판정 피해 사망자들에게 헌화를 한 뒤 장애등급 판정과 근로기준평가에 대한 시정조치를 촉구하는 내용의 면담 요청서를 공단 관계자에게 제출했습니다. 복지TV뉴스 김지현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광주시의 각 구청에서 장애인 일자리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그런데 일자리에 참여한 장애인들이 해당 구청으로부터 생계급여를 환수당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 광주에서 양혜슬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장애인 수급자에 대한 생계급여 환수 조치를 즉각 중단하라!
장애인 수급자들의 생계급여 환수 조치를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이 광주 남구청사 앞에서 열렸습니다. 광주시의 각 자치구에서는 지난 2013년과 2014년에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중복수혜라는 이유로 환수 조치를 통보했고 5개 자치구는 작년 말부터 환수 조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서 또 이미 환수 조치를 당해서 지금 생활고에 시달리는 이분들에게 어떤 대책들이 마련되기를 바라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장애인 단체들은 자치구의 행정적인 실수를 수급자의 책임으로 전가하고 있다며 담당 공무원들의 무책임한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남구청 노인장애인 복지과에서는 기초수급자들에 대한 안내 절차가 분명히 있었다는 의견입니다.
이렇게 수급자 대상인데 생계비에서도 중단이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선택을 잘 하시라고 안내를 해주고 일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저희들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공고도 그렇게 안내를 해놨고요.
장애인 일자리 참여자 중 39명이 환수 대상자이며 환수 금액은 7만 원부터 최고 420여만 원에 이른다고 밝혀졌습니다.
광주광역시 각 구청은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한 책임만을 주장하고 진정성이 없는 답변서에 그치지 말고 실질적 대안들이 뒤따라야 한다.
기자회견을 통해 광주 지역 장애인 단체들은 환수 금액의 50%를 구청이 부담하고 환수금은 매달 5만 원 이하로 환수하는 등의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남구청 복지기획과 기초생활보장팀은 기초수급자 환급조치 대책에 대해 광주장애인 차별철폐연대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광주에서 복지TV뉴스 양예슬 아나운서였습니다.
정부가 광복 70주년을 기념해 임시 공휴일로 지정한 8월 14일 날 병원 진료를 받으면 진찰료를 30% 더 내야 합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8월 14일 임시 공휴일은 관공서 공휴일에 관한 규정과 건강보험 급여 기준 등에 따라 정상 진료를 하는 병원에서 진찰을 받으면 야간 공휴일 가산제를 적용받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때문에 복지부는 14일 병원에서 진찰을 받으면 본인 부담금의 30%를 더 부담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복지부는 14일 진료받기로 예약한 환자가 공휴일 가산제로 인해 진료비를 더 내는 피해를 보지 않도록 의료계에 협조를 요청한 상태라며 14일 예약 환자는 해당 의료기관에 본인 부담 진료비의 가산 여부를 사전에 문의하고 이용해달라고 언급했습니다. 보건당국이 일본 뇌염 매개 모기가 전체 모기 밀도의 50% 이상을 차지한다며 전국에 일본 뇌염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부산 지역에서 채집된 모기의 하루 평균 개체수 중 일본 뇌염 매개 모기인 작은 빨간집 모기가 500마리 이상으로 나타남에 따라서 전국에 일본 뇌염 모기 경보를 발령한다고 밝혔습니다. 본부는 모든 모기가 일본 뇌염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일본 뇌염 바이러스를 가진 모기에 물렸을 경우 일부 뇌염으로 진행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본부는 야외 활동 시에는 긴 소매의 옷을 입고 야간에는 모기가 많은 지역의 야외 활동을 가능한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국민안전처가 연일 이어지는 폭염 속에서 에어컨과 환풍기의 화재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국민안전처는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에어컨과 선풍기, 환풍기 과열로 인한 화재가 자주 발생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국민안전처는 대부분이 장시간 사용하거나 모터 등 내부에 먼지가 쌓이는 경우 화재가 발생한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국민안전처는 에어컨 전용 콘센트 사용과 실외기의 통풍 위치 등의 예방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경기도 안산의 한 주택에서 어머니 시신 옆에 수일간 방치된 10대 아들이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지적장애가 있는 듯한 아들이 사건 경위에 대해 제대로 진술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안산시는 아들에 대해 긴급 생계지원 대상자로 지정해 의료비와 생계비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복지부가 무덥고 습기 찬 여름철에 어린이에게 잘 생기는 전염력이 높은 화농성 피부 감염증인 농가진 주의보를 내렸습니다. 보건당국은 항상 피부를 청결히 유지하고 균에 감염되지 않도록 하며 특히 야외 활동 후에는 반드시 몸을 청결히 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와 사회복지법인 따뜻한 동행이 오는 11월까지 저소득층 중증장애인 110가구의 집을 무료로 수리합니다. 또한 두 기관은 주거 환경이 열악한 1, 2급 중증장애인 10가구를 선정해 가구당 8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전라북도가 3차 사회적 기업 육성위원회를 열고 12개의 예비 사회기업을 선정했습니다. 도는 앞으로 이들 기업에 대해서 재정지원 사업으로 일자리 창출 사업과 사업 개발비를 지원합니다. 삼성전자가 강원도의 이동 세탁 차량 3대를 지원했습니다. 강원도는 이번에 전달된 이동 세탁 차량을 횡성군 자원봉사센터와 정선군 사회복지협의회, 화천지역 자활센터에서 위탁 운영하게 할 예정입니다.
한 번 꽂힌 것은 무조건 끝을 보는 광역수사대 형사 서도철. 재벌 3세 조태호를 만나게 됩니다. 아나무인 조태호와 그의 오른팔 최상무.
문제가 된다 그랬어요.
서도철은 의문의 사건을 쫓던 중 그들이 사건의 배후에 있음을 직감하는데,
죄는 짓고 살지 맙시다.
범죄 오락 액션의 베테랑 류승완 감독의 신작. 탄탄한 스토리와 어우러지는 리드미컬한 액션, 유머까지 삼박자를 갖춘 류승완표 액션에 정두홍 무술감독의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더해져 영화의 기대감을 고조시킵니다.
판 뒤집혔다.
단조롭고 무료한 하루의 일과를 마치려던 나이든 택시기사 유네스에게 불안해 보이는 한 여성이 필사적으로 자신을 병원에 데려다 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녀와의 만남으로 그들에겐 아주 특별한 하루가 시작되는데, 다양한 국제영화제에 공식 초청돼 화제가 된 이란 영화. 사회적 약자인 여성, 특히 미혼모에 대한 목소리를 전하는데요. 편견이 가득한 사회에서 타인에게 익명으로 어떻게 도움을 줄 것인지 관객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스릴러 연극 데스트랩이 8월 말까지 DCF 대명문화공장 2관 라이프웨이홀에서 공연됩니다. 학생과 장애인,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뮤지컬 배우 홍광호와 최고의 티켓 파워를 자랑하는 김준수의 만남으로 눈길을 모은 데스노트가 8월 15일까지 성남아트센터 오페라하우스 무대에 오릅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으며 공연장에는 휠체어석과 장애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미국 그래미상을 11번이나 수상한 힙합 뮤지션 겸 프로듀서 퍼렐 윌리엄스가 8월 14일 올림픽공원 내 체조 경기장에서 내한 공연을 갖습니다. 장애인 관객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연일 무더위가 이어짐에 따라서 에어컨이나 선풍기 사용이 늘고 있는데요. 최근 냉방장치의 과열로 인해 화재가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